이제는 모자이크 플래닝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자이크 플래닝의 그 방법은 여기 여러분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이 미션을 짜는 것, 그 다음에 objectives, 목표를 설정하는 것, 그 다음에 strategy, 전략을 짜는 것, 그 다음에 액션 포인트, 행동 지침을 구체적으로 만드는 것, 또 그것을 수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을 하나하나 또 요소들을 생각해 보는 것, 그 다음에 그것이 실질적으로 짠 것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점검하고 또는 수정하거나 하는 그 컨트롤하는 그와 같은 일 등. 자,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우선 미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 미션이라고 하는 것은 청년대학부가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한번 정하면은 이것이 성경적으로 맞다고 생각하면 교육자가 바뀐다고 자꾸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청년대학부의 시스템이 되고 그 안에 내재화되어 가지고 누가 지도자가 되든지 계속해서 차기 리더들에 의해서 계속 전수되어 가지고 이루어져 가야 될 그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그 하나의 예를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균형과 능력 있는 제자 배출과 대안적인 공동체 건설, 그래서 뭐 제자 공동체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미션, 제자 공동체 뭐 만들기 뭐 이런 식으로 정한다든가, 아니면 더 압축해가지고 어떤 이 copyright 같은 거를 잘하는 그런 사람들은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우리 공동체 하면 한마디로 딱 한 단어로 떠오르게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그 컨셉이 있는 미션을 정해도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는 지금 제자 공동체 그랬는데, 그것도 더 간단하게 세 말로 줄인다면 제자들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청년대학부는 제자들 또는 뭐 증인들 또는 뭐 어부들 뭐 이런 식으로 그 공동체가 가져야 될 그 비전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 그 미션을 여러분들이 좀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그 미션의 카피 그 컨셉이 제가 좀 말씀드린 청년대학부의 존재론 또는 비전론 이런 것들을 잘 반영하는 것이 되면 좋겠다 하는 것을 좀 제안드립니다.
그 다음에 objectives. 이 미션은 변하지 않는 건 이것은 북극성과 같이 방향이에요. 바뀌지 않아요. 그러나 이 미션을 향하여서 나가야 될 이번 학기에 또는 올해의 objective, 목표는 매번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objective를 잘 짜야 되는데 아마 이 모자이크 짜는 데 있어서 가장 시간을 많이 들이고 가장 서로가 많이 연구해서 합의점을 도출해야 될 부분이 objective를 구성해야 되는 그 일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목표를 구성하기 위해서 다음의 순서를 좀 밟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NCD 8원리라는 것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NCD 8원리에 비추어서 최소한 이 최소치, 우리가 그 8가지 원리들 가운데서 우리 청년대학부에 가장 약한 게 뭐냐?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그 중에 최소치 두 개 정도를 한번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면 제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humanware, spiritware 해가지고 8가지로 두 개씩 나눠서 말씀드렸는데 뭐 하드웨어에 예를 들면 이 감동 있는 예배, 정기 집회에 대한 거, large group meeting에 대한 거, 또는 전인적인 소그룹 그랬다고 한다면 뭐 이 두 가지 가운데 어느 것이 우리는 더 약하다. 감동 있는 예배가 약하다. 그럼 그것을 objective로 더 설정하는 그것에 대해서 토론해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NCD 8원리에 있는 그것 가운데서 한 두 개 정도를 뽑아 보십시오. 두 번째로는 하우스 다이어그램 다 설명을 드렸는데 앞에서 거기에 이 NCD 8원리랑 겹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겹치지 않는 것 가운데서 한두 가지를 또 한번 뽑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거기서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강화하면 좋겠다 하는 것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상의 것들을 갖고 공동체 전체적으로 역점을 두 개 또는 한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정해가지고 목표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이 목표를 만들지 마십시오. 목표가 많으면 사실 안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산만한 건 소용이 없습니다. 선택과 집중입니다. 어차피 우리 청년대학부가 이번 한 학기 동안 시공간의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상적인 것을 다 끌어서 모자이크에 담을 수는 없습니다. 이번 학기에, 이번 텀에 우리가 같이 힘을 모아야 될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 내지 세 가지 정도의 목표를 여러분들이 의논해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너무 많이 만들지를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 허황되게 잡지 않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objective는 좀 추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감동적인 예배 만들기 이 자체는 그 컨셉은 명확하지만 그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한 것은 나오지 않습니다. 일단 objective는 그런 것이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이 strategy 짤 때에 더 구체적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NCD 그 8원리를 다시 한번 여기 보여드렸으니까 그것을 한번 보시면서 아까 최소치 두 가지 뽑는 거, 그 다음에 또 이 청년대학부 house diagram에 대한 것들도 여기 보시면서 그 중에서 두 가지 정도를 뽑는 것, 그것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mission과 objective까지 우리가 지금 했는데요. 근데 strategy와 action point와 implement, 거기에 대해서는 샘플을 보고 말씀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게 훨씬 쉽겠습니다. 우선 다시 미션에 대해서 얘기하면 자, 이 제자들, disciples라고 하는 한 단어로 우리 가상적인 청년대학부의 미션을 이렇게 가상적으로 잡아봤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번 학기 중에 우리가 힘써야 될 게 뭐냐? Objective를 두 개 내지 세 개 정도를 이렇게 뽑아봤는데, 첫째, 정기 집회를 통해서 감동적인 예배를 매주 경험한다 하는 것을 잡아봤습니다. 두 번째 objective는 뭐냐? 이 소그룹 사역의 뿌리를 내리도록 한다. 우리 청년대학부 이제 소그룹 사역의 뿌리를 내리도록 하겠다. 그다음 세 번째, QT 공동체가 되도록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잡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objective 1, 2, 3를 했다면 이제 objective 1을 가지고 strategy나 action point, implement에 대한 것들을 보겠습니다. 자, objective 1에 대한 strategy 전략 1이 뭐냐면, 이 교역자는 설교 및 기도 사역 준비에 전무하도록 도와드린다. 이 정기 집회를 통해서 감동적인 예배를 경험하려면 교역자의 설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역자가 이 일 저 일에 자꾸 잡무에 신경 쓰도록 해서는 안 되고 설교 준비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strategy 1, 전략 1, 그것을 잡고 strategy 2, 그 밑에 보면은 파워풀한 찬양팀을 구축한다. 예, 강력한 찬양팀을 구축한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한 전략 세 번째, 매주 정기 집회 준비를 하고 점검하는 거, 또 평가하는 고 기도하는 전략적인 모임을 교육자와 함께 갖도록 한다. 그래서 이런 시간을 갖는다는 것은 감동적인 예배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 세 가지 정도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 strategy 1, 첫 번째 전략을 어떻게 또 우리가 할 것이냐. 거기에 action point가 나오는데 거기 action point 1은 뭐냐면 회장은 교역자와 주례의 만남을 갖는다. 그래서 교역자가 설교 및 기도 사역 준비에 전무하도록 하기 위해서 회장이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는 게 아니라 회장이 교역자와 주례 만남을 해가지고 거기 협의하고 또 알리고 알리고 보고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거기에 대한 implement로 매주 토요일 날 12시부터 점심을 나누면서 1시 반까지 어느 어느 식당에서 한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그 수행할 것을 적어놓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략에 대해서 전략 1에 대해서 action point 2.
기타 문제들은 회장을 중심으로 임원회에서 감당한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implement로 매주 임원회는 수요 예배 후 청년부실에서 1시간 반 정도 갖는다. 뭐 이것을 같이 결정한다든가 그런 것이겠죠. 그 다음에 또 거기 strategy 1에 대한 action point 3는 임원회나 리더 모임에서는 강력한 강단 사역을 위해서 5분 이상의 중보기도 시간을 반드시 확보한다 라든가, 그 다음에 action point 4, 교역자께서 젊은이 감각을 늘 유지할 수 있도록 해드린다. 그래서 설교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드리고, 아, 목사님 이번 설교는 아주 적중했어요. 근데 이번 설교는 좀 핀트가 좀 안 맞았어요. 우리 젊은이들은 이러이러한 좀 문제를 갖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해주십시오. 이런 예화는 어떻겠습니까? 뽑아드리기도 하고, 이런 책을 좀 보시고 좀 또 말씀해 주세요 하는 식으로 여러분들 임원들과 리더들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고, 교육자들은 그것을 경청하고 그것들을 잘 활용하면은 자신의 설교 역량이 강화되는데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 strategy와 action point와 implement를 구성하는 거고, 컨트롤은 어떻게 하는가, 거기 샘플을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몇 가지 핵심적인 것만 좀 적어봤는데, 첫째, 모자이크의 실행 여부를 매월 마지막 주 임원회에서 점검하도록 한다라든가, 또는 매주 교역자와 회장의 만남에서는 모자이크대로 하는지 점검한다든가, 또는 매주 리더 모임에서는 모자이크의 내용을 기도 제목으로 만들어서 5분 이상 기도하도록 한다든가, 모자이크 reminder 역할을 서기가 하도록 정한다든가, 모자이크 중간평가회와 최종평가회를 언제 어디서 갖도록 한다든가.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의 컨트롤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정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모자이크의 상세한 샘플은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또 제공하고 있으니까 저희 그 홈페이지라든가 또 저희 센터에 문의해 보시면 얻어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홈페이지 안에는 이 모자이크의 상세한 그 샘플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 좀 읽어보시면 아, 이렇게 구성하면 좋겠구나 해서 우리 청년대학부가 작전 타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감이 잡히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모자이크를 간단하게 짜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모자이크 이게 지금 6가지 MOSAIC 이 6가지를 다 여러 사람이 같이 모여서 얘기하다 보면은 흔히 머리에 쥐가 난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연습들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모자이크 전체 짜는 것에 대한 이 개념을 아시고 일단은 그 중에 세 가지 MOS, MOS, Mission, Objectives, 거기에 따르는 Strategy, 이 세 가지를 먼저 짜고 구성해 보는 것도 연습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자이크 풀로 하기보다도 일단은 MOS, MOS를 짜는 것부터 해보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모자이크 간단하게 짜기, 그것은 MOS를 짜는 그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MOS부터 짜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MOS에다 언제, 누가, 어디서 그것을 좀 추가하시면은 사실 이게 모자이크의 action point, implement 뭐 이런 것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어느 정도 익숙해졌으면 이 MOS를 짜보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졌으면 가능한 한 모자이크를 완벽하게 짜도록 해보면 좋겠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모자이크 짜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청년대학부는 교육자 혼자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리더 몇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전체 멤버가 한 비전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 정렬되어 있어야 되고 각자의 역할 분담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사전에 리더십 차원에서 충분한 대화가 필요하고 충분한 기도가 필요하고 한 마음으로 어떤 전략과 계획을 구체적으로 갖는 것이 필요하고 그 짜여진 모자이크와 같은 것들을 공동체 전체적으로 나누고 같이 교육하고 홍보하고 같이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교육자를 중심으로 해서 구심력과 모든 멤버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뛰는 원심력이 아주 적절하게 나타나서 여러분들 공동체가 아주 역동적인 공동체로 바뀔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청년대학부의 교육자나 리더나 임원이라고 한다면 이 모자이크를 짜는 그 방법에 있어서 아주 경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자이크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청년대학부가 획기적으로 발전하여서 한국교회의 푸른 목회가 이루어지고 푸른 교회가 이루어지는 꿈이 실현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꿈은 반드시 실현됩니다.